안녕하세요, 엑스튜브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그 저희가 이제 개발을 완료한 어, F 이십칠 전용 어탐 거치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이시는 이 제품이고요. 그 얘는 그 알루미늄 금속으로 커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오 인치 전용만 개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얘를 어, 끼우기 위해서는 그, 그 앞선 작업이 필요한데, 보시다시피 요게 그 저희 발봉이죠. 발봉의 이쪽 커버를 제거를 하시고, 어, 보이시는 요런 액세서리를 요 홈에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준비는 전부 다 끝나는 거고요. 어, 그 이제 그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다시피 저희 발봉엔, 어, 부품이 이미 양쪽에 이렇게 끼워져 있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홈을 발봉 위에 끼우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착이 되면 되겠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그냥 부품을 밀어서 또 반대편도 밀어서 조이기만 하면 됩니다. 뭐 원하시면 끝으로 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되겠고요. 반대편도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 동영상을 촬영하는 관계로 그 많이 부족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보트에 앉아서 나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착이 됐을 때 이런 모습이고요. 어, 그 옆에 커버를 열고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니터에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형상이고요. 어, 어, 첫 번째 실패 후 그 커버의 높이를 많이 낮춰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일마력 핫스윙 모타를 최대한 내렸을 때보다 더 낮은 포지션을 유지합니다. 요거는 이제 이렇게 낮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 그 개인에 따라서 피칭이나 skipping 같은 액션을 구사하는 분들을 위해서 가급적 방해가 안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음, 이렇게 끝으로 밀었을 때 사이에 공간이 있으니까 뭐 오리발도 충분히 거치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얘, 얘는 그, 그 나름 그 물이 튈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 부분은 어, 잘 보이시진 않지만 그 실리콘으로 나름 방수 처리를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 윗부분도 이 커버에도 그 안쪽에는 방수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사용하는 방법은 예, 보이시는 폴대 같이 생긴 게 소나인데요. 이 소나는 어, 작동법이 뭐 이런 식입니다. 어, 핀을 잡아 당기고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용이 끝나면 올리시고요. 네, 그러면 내, 그 핀이 박혀 있기 때문에 내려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기고 내리고. 네, 어, 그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어, 단점이 있다면 아래 소나가 있는 그 봉이 살짝 덜렁거린다는 거. 이건 뭐 구조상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습니다. 물론 안 흔들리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 외부 형상이 또 이게 돌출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네, 어, 이 정도 흔들리는 것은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다만 또 하나 얘의 단점은 이런 박스 안에 배터리와 모든 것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얘 전용 배터리를 저희 배터리 제작사에서 구입을 하셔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 만약 기존의 배터리가 있으시다면 어, 거의 그것은 사용하지 못할 확률이 높겠습니다. 예, 제한된 공간 안에다가 배터리와 본체를 장착하다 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얘의 제일 커다란 장점, 뭐 보시는 것처럼 어디에도 전선이나 이런 것이 노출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그게 최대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저희 그 마하 F 이십칠 그 전용 어탐 거치대에 대한 설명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